뭐야? 뭐야 뭐야? 모야몽.
안녕, 얘들아. 너희들도 한복 입었네?
오늘은 설날이잖아. 그래서 특별히 한복을 입어봤지.
그래? 그런데 너희들 설날이 무슨 날인지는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설날은 떡국 먹는 날이잖아.
떡국? 떡국 먹는 날도 맞긴 하지만 말이야. 설날은 말이지. 바로 세배를 해서 어른들께 용돈을 받는 날이잖아.
용돈? 용돈이라고? 세배만 하면 용돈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할래! 할래! 나도 세배할래! 아이, 모야몽도 참.
얘들아, 잘 있었느냐? 이 한과 좀 먹어보거라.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세배 좀 받으세요. 어서요. 자, 여기 앉으시고. 얘들아, 같이 세배하자.
어, 어, <laughs> 이런. <laughs>
자, 합니다.
어이쿠, 그게 무슨 세배더냐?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요? 아이 참, 세배를 제대로 해서 용돈 받아야 하는데.
음, 그럼 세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번 기회에 세배하는 법을 자세히 알려주마. 그럼 먼저 세배가 뭔지 알아봐야겠지. 세배란 새해 첫날에 어른들께 인사드리는 것을 말한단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배를 받으면 어른들께서는 좋은 말씀을 해주시거나 용돈이나 떡, 과일 등 음식을 주시지. 이제 세배하는 방법을 알아볼까? 세배는 남자와 여자가 하는 방법이 다르단다. 먼저 남자가 세배하는 법을 알려주마. 세배를 할 때는 말이지, 먼저 반듯하게 서야 한단다. 왼손이 위로 가도록 손을 포개고 손을 올렸다가 내리면서 바닥을 짚고 왼쪽 무릎부터 꿇은 다음 머리를 숙이면 된단다. 그리고 잠시 기다렸다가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우고 일어나서 고개를 숙이면 된단다.
아하, 세배는 이렇게 하는 거였군요.
이번에는 여자가 세배하는 법을 알려주마.
먼저 반듯하게 선 다음 오른손이 위로 가도록 손을 포개고 손을 올리면 된단다. 그리고 왼쪽 무릎부터 꿇고 앉아 윗몸을 살짝만 숙이면 된단다. 그리고 잠시 기다렸다가 오른쪽 무릎을 먼저 세우고 일어나서 고개를 숙이면 된단다.
아하, 이제 알겠어요. 세배는 이렇게 하는 거였군요. 얘들아, 우리도 세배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선생님께 세배 드릴까?
그래, 좋아.
이제 나도 자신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그래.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거라. 자, 여기 용돈이란다.
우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나도 가보마. 즐거운 새해 보내거라.
안녕히 가세요. 우와, 용돈이다, 용돈.
아, 모야몽도 참. 용돈을 받은 것도 기뻤지만 선생님이 해주신 좋은 말씀도 무척 좋았어.
그건 그래. <laughs> 게다가 멋지게 세배하는 방법도 배웠더니 세배하는 것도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 친구들, 친구들도 멋지게 세배할 수 있겠지? 친구들도 어른들께 세배하고 좋은 말씀 많이 들어. 안녕.
즐거운 명절 보내.
구독 버튼을 눌러줘.